건조주로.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한가운데 육 번 나인스피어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칠 번 블레이징 엔진과 바깥쪽 팔 번 영원한 스타까지 세 마리가 앞서 나오면서 선두그룹 형성합니다. 바깥쪽 팔 번 영원한 스타와 안쪽에 육 번 나인스피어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칠 번 블레이징 엔진과 바깥쪽 십일 번 엑스텐이 그 뒷선을 안쪽에서 일 번 미스터 카이와 이 번 카로넷지, 사 번 컴플리트 퓨처까지 선두그룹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오 번 천지자칼 안쪽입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원더풀 치프가 이때 빠르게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고 구 번 베스트 어베인이 하위로 다시 처지는 십 번 원더풀 치프입니다. 계속된 선두 육 번 나인스피어와 바깥쪽 팔 번 영원한 스타입니다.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바깥쪽 십일 번 엑스텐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입니다. 팔 번 영원한 스타와 빅토르 기수가 기다렸다는 듯이 선두로 올라서면서 안쪽 육 번 나인스피어와 바깥쪽 십일 번 엑스텐을 따돌리고 있습니다. 팔 번 영원한 스타 안쪽에서 먼저 선두에 나서 있고 바깥쪽 십일 번 엑스텐이 추격합니다. 팔 번 영원한 스타를 위협하는 바깥쪽 십일 번 엑스텐입니다. 십일 번 엑스텐, 팔 번 영원한 스타와의 간격 일 마신까지 좁혀나오면서 이제 바깥쪽 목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엑스텐과 푸르칸 기수, 안쪽 팔 번 영원한 스타와 빅토르 기수 결국 역전에 성공하는 십일 번 엑스텐입니다. 십일 번 엑스텐과 팔 번 영원한 스타, 삼 위권 다툼 칠 번 블레이징 엔진과 구 번 베스트 어베인 두 마리의 삼 위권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천삼백 미터 서울 이경주, 십일 번 엑스텐의 끈질긴 추격 끝에 결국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일 번 엑스텐과 푸르칸 기수, 팔 번 영원한 스타가 안쪽에서 이 위였고 삼 위권 다툼 두 마리가 접전이었습니다만 바깥쪽 칠 번 블레이징 엔진이 근소하게